누나, 왔어? 형이랑 장생등을 만들고 있었어.
대나무를 원통형으로 짜서 붉은 종이를 붙인 등이야.
누나, 그거 알아? 이 장생등에 소원을 쓰면 이루어진대. 누나도 같이 만들자.
그럼 딱 좋잖아. 나도 만들어 본 적 없거든.
나도 만들어 본 적 없어. 자, 이제 소원 적는 시간이야.
주양의 소원이 곧 내 소원이지. 그리고 소원을 그렇게 많이 빌었다간 그 무게 때문에 날 수도 없을걸?
나는 형이랑 누나가 좋으니까.
넌 무슨 소원을 빌었어? 주양과 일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질 수 있도록.
다행이다. 누나도 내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니까 분명 주양이는 누나랑 형이랑 영원히 함께할 수 있을 거야. 어? 누나, 그게 무슨 뜻이야? 그럼 앞으로는 누나랑 못 만나는 거야?
너무 슬퍼 마십시오. 또 만날 수 있습니다. 보고 싶어지면 성지로 가시면 됩니다. 그렇지?
정말? 정말이야? 누나를 만날 수 있어? 난 괜찮아. 누나, 이것 좀 봐.
누나, 우리 등 날리러 가자. 조심히 갔다 와. 누나가 없는 건 싫지만 난 여기서 누나를 축복하고 있을게.
언제까지 걸어야 하지? 햇빛도 따가운데 한참을 걸어도 끝이 없으니 짜증이 나는군.
용서하십시오. 왕궁 동쪽 길이 보수 중이라 이 남쪽 길이 지금은 제일 빠른 길입니다.
됐어. 오전 내내 일만 해서 지금은 피곤하니 긴 말은 그만하지. 잠시 후면 태양이 중천에 떠 있겠군. 서둘러야겠어. 햇빛이 더 따가울 테니까.
알겠습니다.
난 서왕국의 사신이니까 당연히 궁에 올 수 있지. 그런데 넌 왜 여기 있는 거지? 얼마나 급한 일이길래 이 몸의 얼굴도 제대로 안 보고 간다는 걸까? 궁금해지는데? 뭔 사정이길래 이 몸을 앞에 두고 이리 뜸을 들이실까? 내게 털어놓으면 내가 또 도와줄지도 모를 텐데. 저번처럼 또 약조해달라고 할까봐 겁먹은 건 아니겠지? 이번엔 네 모습이 곤란해 보여서 그냥 도와주려고 한 것뿐이야. 이건 봉황의 알? 이런 귀한 물건을 어디서? 봉황의 알이라 해도 결국엔 알. 어미처럼 계속 돌봐줘야 하지. 부활을 위해선 꾸준히 영력을 불어넣어야 할 텐데 그렇지 않으면 결국 죽게 될 거야. 침착해. 내가 한번 해볼게.
하지만 오래가지 않을 거야. 내가 넣은 영력으로는 잠깐밖에 못 버틸 테니 꾸준히 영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해. 알이 부화할 때까지 필요한 영력은 보통 사람이라면 어렵겠지. 네가 영력이 강하다 해도 네 몸이 버티지 못할 거야. 만약 영노수가 있으면 영력을 보충할 수 있을지도 몰라. 봉황은 영노수를 먹고 살아. 하지만 영노수가 있는 샘은 북쪽의 추운 산지에 있어 접근이 매우 어렵지. 아마 암시장에서도 구할 수 있을 거야. 그곳엔 없는 게 없으니까. 술시 석수로에서 만나. 내가 데리러 갈 테니. 잘 따라와. 재미난 것들이 많은 동네니까.
아, 손님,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바다의 절경도 볼 수 있습니다. 손님께서 마음에 드신다면 오늘만 특별히 싸게 드리겠습니다. 요만큼만 주세요.
왜? 마음에 안 들어?
이 커다란 시장에 이 한 병뿐이요. 사려면 사고 말려면 말아요. 황금 5냥이요. 돈 없으면 장사 방해하지 말고 나가. 에이, 시간만 버렸네.
내가 사지.
하하하, 이쪽은 말이 좀 통하는구만.
너 주려고 산 거니까 일단 받아. 이걸로 이 몸에게 한번 빚진 거야. 하지만 어떻게 빚을 돌려받을지는 아직 생각하지 못했어. 생각나면 알려줄게. 그럼 네가 갚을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야 하겠지? 혈의 꽃? 내가 말했잖아. 없는 게 없는 곳이라고. 네가 생각조차 못한 것들도 말이야. 이건 꺾은 지 며칠 지난 꽃이야. 얼마 안 가서 완전히 시들겠지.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 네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서 샀지. 어째서? 이유 없이 뭔가를 받는다라. 좋아. 그럼 내가 이걸 사주는 대가로 네가 가진 봉황의 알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줘. 그럼 될 것 같은데. 그럼 아직 볼 게 많이 남았으니까 돌아가면서 천천히 이야기하자.